안녕하세요.
자, 그, 저희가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튤립 이 편. 빠밤 빰빠밤.
님이 얘기하세요.
오.
이, 이걸 여기다가 넣고, 이걸 여기다가 넣고,
이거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이걸 여기다가 넣고, 이걸 여기다가 넣고.
자, 설명해드리면 이 다 씻은 튤립 구근들을 요 컵들에게 옮긴다는 겁니다. 씻어둔.
여기에 있는 모든 것에 물을 반씩 채울 거예요.
여기는 제가 다
찍고 계세요?
네.
음.
큐.
자, 저, 저희가 컵에 물을 다 따랐는데요.
자, 이제 이걸 이 종류별로 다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제가 좀 변덕스럽긴 하지만 아무래도 규민님 생각이 맞는 것 같네요. 나와보세요. 그럼 저희, 저희 건 저희가 알아서 다 하도록.
이렇게
얘들이 물에 둥둥 떠요. 근데 얘들 뿌리가 밑으로 가야 돼요. 우리 지민이 건데.
차가운 온천에서 냉천, 냉천,
그
인천, 인천, 인천.
냉천,
냉탕.
네.
이거 어떻게 세워요?
안 세워지나요?
냉탕.
네, 냉탕.
등에 기대게 하세요.
어?
등에 디가 디게.
기대질 않아요.
전, 저는 잘 완, 완전 냉탕에 있어요, 얘네들은.
그럼 얘를 먼저 담아볼까요? 하나씩?
네. 음, 요거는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준미님이 이것도 담아보세요, 준미님.
이거 이렇게 하면 괜찮나요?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괜찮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뿌리가 나면 알아서 이쪽으로 기울겠죠?
음.
어, 얘는 딱, 딱, 딱.
얘는 사이즈가 딱 맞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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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은 그냥 냉탕에 있어요. 완전 냉탕에 있어요.
응.
얘는, 얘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왠지 아, 이 느낌이 쎄한데요?
네.
느낌이 쎄하다.
제가 다 넣었는데요.
네.
그럼 저희는 이제 튤립 관찰일기를 매일매일 써볼 예정이기만 하고 안 찍을 수도 있어요. 일주일 간격으로 찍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안녕.
주규지티비
주규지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알람 설정.
날입니다. 주규지티비의 저김이죠. 제가 지금 베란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데, 자, 봐보시죠. 일단 불 레그니타 더블, 아직 뿌리가 나지 않았고 그냥 멀쩡해요. 지금 아침이어서 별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얘가 오, 참, 로빈. 얘는 씨앗이 먼저 나 있는 이어서 이렇게 씨앗이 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블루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도 별 차이는 없어요. 아직 뿌리가 나는 애도 거의 없고. 그리고 로얄 버든. 얘네들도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빈후드, 레그니타 더블, 그리고 블루 다이아몬드 모두 다 곰팡이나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고 잘 커주고 있어요. 일일치지만 말이죠. <laughs> 자, 그럼 안녕. 쭈미 규미 진미 주규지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